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출동을 했는데 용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단지죠. 하지만 여기는 입주 세대가 없어가지고 그동안 많이 연락이 오셨는데도 저희가 집을 못 보여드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추가 세대가 드디어 몇 세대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발빠르게 다녀왔는데요. 해가 뉘엿뉘엿 지는 무렵이라서 좀 집은 예쁘게 안 나왔어요. 하지만 최대한 빨리 보여드리려고 어두컴컴할 때 찍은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네, 한번 영상 꼼꼼하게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이 세대 말고 25억짜리 세대도 있거든요. 와, 거기는 한번 나오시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영상 바로크 양식으로 출발할게요. 네, 단지 모습이고요. 차량 양방 교행 충분히 가능하게 아스콘 작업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네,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보시면 차량은 4대 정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바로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창고가 하나 있고요. 네, 보시면 자그마한 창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와 보시면 밖에 또 프라이빗하게 출입할 수 있는 철제 문이 너무 감성적으로 만들어져 있죠. 자, 조명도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실내 계단으로 한번 진입을 해볼게요. 계단은 거의 뭐 폭 2m 정도로 상당히 와이드하게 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우측으로 잔디마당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흑경으로 된 강화유리 펜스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저녁 6시 반이기 때문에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 와, 경치가 너무 좋죠. 끝부분은 보시다시피 네, 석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석재 타일로 된 곳도 있고 어떤 곳은 합성 데크로 된 집도 있습니다. 오셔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빨간색 벽돌로 예쁘게 조적 시공되어 있고 진짜 너무 예쁘죠. 조금 아쉬운 게 낮에 왔으면은 더 예쁜데, 아, 근데 지금 야경인데도 예쁘네요. 자, 우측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 수전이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타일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네, 조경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네, 거실에서 나와서 고기 구워 먹고 하기 참 좋은 동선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실 들어오면은 우측으로 신발장 4칸 튼튼하게 마련이 돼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 네, 신발 뭐 한 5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골프백도 넣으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와, 전실이 너무 넓어서 앞에 그림 한 점 걸어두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선이 참 좋은 게 이렇게 욕실이 하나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다가도 들으셔서 용변 보시기 좋고 세면대 있고요. 테라조 타일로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면은 와, 다이닝 공간부터 해서 화이트 톤으로 너무 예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LDK 구조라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 거실 사이즈도 엄청납니다. 지금 층고가 너무 높고 우물형 천장인데 너무 예쁘네요. 지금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 1m 20짜리 광폭으로 나와 있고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한 5인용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아트 월로 TV 뭐 100인치까지는 무난하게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밖에는 안 보이네요. 저녁이라서. 자, 맞은편으로 보시면 주방이 진짜 예쁩니다. 주방이 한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요. 그렇다고 작지도 않아요. 디귿자 구조이기 때문에 와, 한 두세 분이서 요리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식탁 같은 경우에는 가족수 한 두세 분 되시면 아일랜드 식탁에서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식탁 놓는다 하시면 이 앞쪽 공간으로 한 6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놓을 자리 잘 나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식기세척기는 이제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들어올 거고, 네, 야, 자, 후드도 너무 예쁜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네, 보조 주방. 와, 여기는 보조 주방이 너무 예쁜데요. 보시면 2구 인덕션 또 들어와 있고요. 냄새나는 음식 하실 수 있고 싱크볼도 잘 들어와 있고요. 네, 수납 공간이 와, 엄청납니다. 네, 빼곡히 채워주셨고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 병렬 배치 다 가능해요. 그리고 오른쪽에 또 수도 시설이 또 나와 있어서 우리 반려견들 목욕시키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좌측으로 공간이 또 한 2평 정도 나 있습니다. 여기다가 잔짐 보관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상당히 널찍하게 나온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네, 여기는 중정인데요. <gasps> 와, 중정이 너무 예쁜데요. 이 집은 중정이 너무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중정 공간이 한 5, 6평 정도 되는데 이 공간이 너무 예뻐요. 자, 보시면 위는 뻥 뚫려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은 진짜 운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나오시면 좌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방 사이즈도 엄청나게 큽니다. 거의 한 40평대 아파트 마스터룸 사이즈고요. 보시면 네, 한쪽을 우드로 포인트를 주셨는데 조명까지 넣어주셔가지고 와, 집이 갤러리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드레스 공간 욕실이 있고요. 앞에는 또 중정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자, 포켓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드레스 공간 예쁘게 마련이 돼 있고요. 자, 네, 화장대까지 깔끔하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러 자리 잘 나 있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와, 부부 욕실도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데요. 세면대 너무 예쁘게 돼 있고 층고도 높아요. 위에 보시면은 편백향이 은은하게 나도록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반신욕, 전신욕 가능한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자, 욕실도 너무 쾌적한데요. 자, 다시 이렇게 나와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명도 꼼꼼히 돼 있고 핸드레일도 설치가 잘 돼 있어요. 동선상 우측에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2층 욕실 상당히 큽니다. 네, 샤워부스가 대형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세면기, 세면대, 변기 잘 들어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방이 하나 있는데 이 방도 작은 방인데 전혀 작지 않습니다. 조명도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붙박이장까지 꼼꼼히 시공이 되어 있고 우측엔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아직 안 들어와 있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네, 이 공간은 네, 포켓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2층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정도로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마스터룸보다 사이즈가 훨씬 커요. 그리고 여기는 또 테라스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와, 너무 좋은데요? 1층에도 널찍한 잔디마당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 2층에도 이렇게 와, 1층 못지않은 사이즈로 테라스가 나와 있어요. 뭐 수영장까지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네, 아까 보셨던 중정 공간, 그리고 옆집이랑 프라이빗하게 벽돌로 경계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집 옆 공간이 이쪽도 한 폭 3m 정도로 해서 넉넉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텃밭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다시 이제 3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3층으로 올라가는 중간에 하늘을 보면 이렇게 예쁜 조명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3층 올라오시면 우측으로 포켓도어가 있는데 포켓도어 열고 들어가면 아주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애기들이 좋아할 방인 것 같습니다. 딱 붙박이장 꼼꼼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박공 구조로. 여기는 싱글 사이즈 침대 놓거나 좀 작으시면은 그냥 옷방이라든지 사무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좌측에는 여기도 5평 정도 테라스 공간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와, 이 방도 진짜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여기도 박공 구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거의 마스터룸보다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뭐 킹 사이즈 침대 2대 놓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예요. 자, 여기는 창이 기역자 구조로 제가 좋아하는 코너 창인데 코너 맥그리거가 좋아하는 코너 창. 네, 지금
보셨나요? 용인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단지이고요. 진짜 입주를 하고 싶으신데 자녀 세대가 없어가지고 저도 안타까웠는데 이번에 새로 몇 세대가 지어져가지고 금방 또 절찬리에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한번 나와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제가 너무 저녁에 찍어서 좀 예쁘지 않은데 그래도 많이 감안하고 봐주세요. 저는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에게 이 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저녁이라도 가서 다 청소도 덜 된 상태인데 찍고 왔거든요. 네, 좀 많이 양해를 해주시고요. 예쁘게 봐주시고 제가 날씨 화창할 때 한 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 말고도 또 영상에 없는 집들이 많으니까 한번 나오시면 제가 이 집 저 집 많이 모시고 다니면서 즐겁게 투어를 해드릴 거고요. 저는 또 최대한 빨리 좋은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100점 백승 강부자입니다.